안녕하세요. 컴스텝 피씨빌더 엠피입니다. 아직 코로나로 인해 많은 분들이 집 밖에 나가지 못해 직장 업무마저 자택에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재택근무를 준비하거나 이미 시작하신 지 오래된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레 컴퓨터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높아지면서 초기에 컴퓨터는 케이스라 하면 사양만 좋으면 됐기에 디자인은 거의 없다시피 했었고, 후에 엘이디가 화려하기만 했던 컴퓨터가 주류가 되었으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요로 인해 점점 케이스의 디자인에도 많은 관심이 쏠리면서 집안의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과 성능을 모두 잡을 수 있는 케이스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어 일상에서 특히 집에서 사용할 때도 인테리어와 성능을 모두 잡는 피씨 케이스 탑 파이브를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간 영상이기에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며 서론이 길었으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크플래시사의 디엘에이치 이십일입니다. 컴퓨터에 대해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아실 법한 엔제트에스티사의 에이치 원이라는 케이스를 아실 텐데요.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케이스이고 수냉 쿨러와 육백오십 와트 파워가 기본 장착이 되나 가격대가 현재 우리나라에선 사십만 원 후반에서 오십만 원 초반까지 형성이 되어 굉장히 부담이 되는 케이스입니다. 허나 다크플래시사의 DLH 이십일 같은 경우 초반에 출시 발표 때는 에이치 원의 모방 제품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지만 구만 원대라는 부담 없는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며 에이치 원처럼 일 열 수냉이 강제적인 것이 아닌 이 열 이백사십 밀리미터 수냉까지 장착이 가능하며 그래픽카드도 삼백삼십 밀리미터까지 들어가기에 고사양 그래픽카드가 대부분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환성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몇몇 디자인이 특이한 그래픽카드들 중에서는 호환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의하여서 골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버튼식으로 켜고 끄는 단순한 엘이디가 아닌 메인보드에 오 볼트 방식으로 직접 커넥트하여 사용자의 취향대로 알지비를 세팅할 수 있는 addressable 에이알지비를 장착하고 있고, 사실 생긴 것도 에이치 원보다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엑스박스 X와 더 비슷한 외형을 가지고 있으며 전면 철판 메쉬이기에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에이치 원의 그 애매한 강화유리 세팅보다 더욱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공기청정기 같은 외형 덕분에 유부남들에게는 아주 좋은 변명거리가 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이엠 원 우퍼 제품입니다. 예전에 드라마에서도 한번 소개가 된 적이 있는 이 케이스는 하얀색 바디 프레임에 하단의 스탠드는 우드 스타일로 코팅이 되어 거실에 배치하더라도 마치 가구 같은 느낌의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전면에는 이름에 걸맞게 상단에 백육십 밀리미터 팬이 장착이 되어 마치 스피커 종류 중 하나인 우퍼 스피커와 비슷하며 독특한 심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에이티엑스 보드 같은 Z보드나 X보드가 아닌 이상 쉽게 접할 수 있는 엠에이티엑스 보드 규격 이하는 모두 장착이 가능하며 수냉 쿨러도 이백사십 밀리미터까지 장착이 가능하고 그래픽카드는 길이가 삼백이십 밀리미터까지 장착이 가능해 고사양 피씨를 구성하시려는 분들께도 굉장히 메리트가 되는 케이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세 번째로는 존스보사의 케이스들입니다.
사실 특정적으로 하나만 뽑아서 하기엔 존스보사의 케이스들은 알루미늄을 사용하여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케이스가 워낙 많아서 그 중에서도 괜찮은 디자인의 케이스를 선정하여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에이포 케이스입니다. 현재까지 소개해드린 피씨 케이스들 중에서 가장 작은 크기를 자랑하며 미니멀리스트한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화된 케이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굉장히 작은 크기로 인해 보통 흔히 보는 컴퓨터 부품들로는 조립이 불가능하며 아이티엑스 규격에 맞는 부품들로 구성을 해줘야 하는 매우 고난이도의 조립과 구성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나 한번 조립 후에 책상에 딱 올려놓으면 이 역시 알루미늄 커버와 강화유리로 깔끔한 디자인이 눈길을 끕니다. 바로 네 번째 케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앱코사의 사일런티 케이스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케이스들은 작거나 깔끔한 디자인이지만 게임이나 고성능 작업에도 커버가 가능한 제품군들이며 또한 일반적인 컴퓨터 부품과는 다른 규격의 부품들이 들어가다 보니 조립이나 구입 가격 면에서 살짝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허나 간단한 업무만 보시며 집의 인테리어와도 어울리는 가성비 케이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터, 그래서 소개해드린 것이 앱코의 사일런티입니다. 우선 들어가는 부품들이 흔히 모든 컴퓨터에 사용되는 대부분이 호환이 가능하며 메인보드는 최소 엠아이티엑스, 최대 엠에이티엑스까지 지원이 가능하고 공랭 쿨러의 경우 최대 백육십 밀리미터 쿨러까지 호환이 가능하며 수냉 쿨러도 전면 백이십 밀리미터와 혹은 백사십 밀리미터 일렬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가격도 삼만 원 초중반 정도의 가격대이니 저사양 컴퓨터를 구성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이 되며 측면 디자인도 강화유리가 아닌 전부 철판에 전면의 헤어라인 디자인으로 모던하면서 심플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브라보텍사의 케이스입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해 영화 산업이 대거 축소되어 안 좋은 상황에 빠져 있으나 이천십구 년도까지만 해도 극장가에는 마블 히어로의 영화들이 엄청난 인기를 끌어왔고 현재까지도 그 사랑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런 마블을 사랑하시는 분들을 위한 과하지 않으나 딱 봐도 마블 팬들을 위한 컴퓨터 케이스인 브라보텍의 엠 백십 마블 에디션입니다. 현재 스파이더맨과 아이언맨 그리고 블랙팬서 등 총 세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으며 전면 가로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세로 사백십삼 밀리미터 크기로 책상 위에 배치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와 강화 유리에 박혀있는 각 마블 캐릭터의 로고도 돋보이며 고성능 그래픽카드의 무게를 지탱해줄 그래픽카드 지지대 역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냉 쿨러도 전면과 상단에 이백팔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까지 장착이 지원되며 전면에 화려한 알지비 팬으로 승부보는 디자인이 아닌 각 캐릭터의 로고를 박아 심플하면서도 강력한 아우라를 뿜어내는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고성능 gaming 피씨나 작업용 피씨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모두 충족될 수 있는 케이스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주거 공간에도 어울릴 만한 인테리어 케이스 탑 파이브를 소개해봤습니다. 요즘엔 집을 모던하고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많이들 하시다 보니 젊은 신혼부부들이나 자취생분들에게 좀 더 유익한 영상을 제작하려 했던 취지였으나 확실히 개인적인 취향도 많이 들어갔기에 초심자분들이나 가성비를 생각하시고 들어온 분들에게는 조금 실망인 영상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거에 대한 영상은 따로 저희가 이미 계획을 해놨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더 좋은 정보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